아, 그러니까 날 찾았다 이 말이지?
네, 갑자기 놀라실 수 있으니까 너무 큰 소리로 말씀하지 마시고요.
그래 그래, 알았어 알았어.
온도 괜찮으시죠?
네, 고마워요. 여보, 여보, 왜 그래요?
잘했다. 잘했어. 잘한 거야, 영숙아.
완전 영화예요, 영화.
그러니까 뭐냐, 저 영감이 어? 마누라 때문에 여길 기어들어온 거다 그 얘기니?
그렇죠. 영숙 할머니가 알츠하이머병이란 거 알게 되고 오 사장님한테 이혼을 하자 그러셨대요.
알츠 뭐?
치매요. 치매. 아무튼 영숙 할머니는 아무한테도 피해주지 않고 조용히 여기서 살다 가시려고 한 거라잖아요. 근데 오 사장님이 펄쩍 뛰시니까 어느 날 혼자 조용히 집에서 나오셔서는 여기로 들어오셨던 건데 그거 오 사장님이 기어코 찾아내신 거고.
근데 왜 지 마누라한테 영숙씨 영숙씨 그러면서 꼴값을 떤대?
오 사장님이 오셨을 때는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상태였었거든요. 못 알아보시니까 그러신 거죠. 처음부터 다시 사랑하는 느낌으로.
아이고야, 세투리 염장질이다. 어? 나이 칠십이 넘으면 죽은 년이나 사년이나 다 똑같은데 사랑이 무슨.
송 여사님!
왜? 내가 틀린 말 했냐? <laughs> 그래도 얘 열분 열부다. 정신 나간 마누라 정신 돌아오게 했으니.
몇 년이요?
구 년.
어, 세상에. 아, 그렇게나 오래요?
걱정하지 말라. 그래도 내가 금방 찾아서 우리 일 년도 안 떨어져 있어서 뭐 가끔은 날 알아보기도 했지. 잠깐씩이었지만 말이야.
여보, 이러다 잊어버리면 어떡하지?
내 그렇게 만들지 않을 테니까 니가 걱정하지 말라.
아유, 하지만.
아, 그러면 또 기다리면 되는 거이지. 뭘 어려가서.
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해요, 또.
걱정되니?
음.
그렇게 불안하면은 잠자지 말고 계속 있자. 밤새 파티하면서.
파티요?
<laughs>